예, 저는 어, 대표적인 어, 어, 보수 예술가인 어, 한국오페라협회 회장 어, 박현준입니다. 오케이. 에, 저는 지금 어, 더불어민주당의 에, 문화예술위원회 에, 잘사니즘위원회 에, 부위원장을 맡고 있고요. K광국위원회, 에, K컨텐츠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어, 이 지금 지지선언이 저희가 중도 보수, 보수 쪽에 가까운 분들하고 같이 지금 어, 진보 쪽에 있는 예술인들하고 어, 연합해서 어, 백이십삼 명, 백이십삼 명이 의미가 있죠. 예, 십이월 삼일 계엄을 어, 선포한 날입니다. 그로 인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보수 쪽이었고 윤석열 어, 대통령 지지한 적, 지지했었으나 정말 막대한 피해를 어, 연말부터 지금까지 보아왔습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나라의 에, 문화예술이 다시 한번 개혁이 되고 새로 어, 꽃피우는 대한민국의 문화예술, 문화예술 강국이 되는 대한민국이 되는 그러한 어, 나라가 오기를 바라며 우리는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데 저희가 지금 아홉 분밖에 에, 여기 자리에 못 서기 때문에 에, 여기 오신 분들이 이십 분이 넘어서 세 번에 걸쳐서 오늘 지지선언을 나눠서 하겠습니다. 오늘 지지선언의 총 진행은 어, K강국위원회, K컬처위원회 수석 부회장이신 김종섭 아트앤컬처 어, 리뷰?
월간 리뷰.
월간 리뷰 대표 발행인 김종섭 어, 수석 부회장이 진행하겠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후보 지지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어, 문화예술계의 아래와 같은 이유로 미래를 책임질 적임자 이재명 후보를 지지합니다. 어, 첫째, 지금까지 엘리트 중심으로 흘러온 문화예술 정책을 벗어나 중간계층 예술가들이 중심이 되어 대중과 호흡하는 나라를 만들 후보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합니다. 둘째, 카르텔과 같은 폐쇄적인 예술 인사와 행정 구조를 혁파하고 현장 중심의 전문가들이 정책을 주도하여 K문화 강국의 새 시대를 열어갈 이재명 후보를 지지합니다. 셋째, 생활예술을 적극적으로 지원하여 국민의 삶 속에 예술이 자연스럽게 스며들도록 하는 정책을 펼칠 이재명 후보를 지지합니다.
나머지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코리아츠 매니지먼트의 우리 하만택 단장님께서 낭독해 주셨습니다.
계속해서 지지선언하겠습니다. 넷째, 예술인들이 주거와 생계의 어려움이 없이 창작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여 문화예술에 꽃피는 나라를 만들 이재명 후보를 지지합니다. 다섯째, 문화예술인들은 일 인 기업, 소상공인으로 인정하고 창업과 창작 활동을 지속 가능하게 하는 정책을 추진할 이재명 후보를 지지합니다. 여섯째, 문화예술계의 문제는 단기간의 대책으로 해결할 수 없으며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개혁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대통령 직속 문화예술정책 상설위원회를 운영하여 정책을 꾸준히 논의하고 개선해 나갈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할 후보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합니다.
아, 이번에는 어, 대한민국 생활음악총연합회 총재이신 김준홍 어, 총재의 발언을 듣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생활음악총연합회 총재를 맡고 있는 김준홍이라고 합니다. 그 요새 많이 하는 우리 생활, 여러분들이 이제 주위의 가족이나 주위에 보시면 우리 우쿨렐레나 오카리나 하모니카 등 생활음악을 많이 배우고 즐기고 계시죠. 그렇지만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엘리트 음악 쪽으로 치우치는 면이 너무 많, 많지만 지금은 생활음악, 누구나 즐길 수 있고 쉽게 연주할 수 있는 생활악기로 사람들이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누구나 쉽게 같이 연주하고 즐길 수 있는 생활음악을 우리 이재명 정부에서는 지금보다 더욱더, 지금은 굉장히 지원이라든가 여러 가지 면으로 부족한 면이 많지만 앞으로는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 엘리트 음악보다 훨씬 더 생활음악을 지원해 줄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임오경 의원입니다. 오늘 중도 보수와 진보 문화예술인 백이십삼 인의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을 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백이십삼 인에 대한 의미 또한 십이월 삼일 우리 대한민국의 계엄이 선포된 날입니다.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벌어졌던 거죠. 대한민국 국민이 계엄을 해지시켜줬고 대한민국 국민이 윤석열 정부를 탄핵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기 대선을 치르게 되었는데 오늘 지지선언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K강국으로 만들겠다는 이재명 후보의 정책을 지지한다는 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어, 대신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한 K뮤직 이라는 것에서 음악이라는 것이 일상에서도 누구나 접할 수 있고 즐길 수 있는, 우리가 사, 어, 살아가면서 힘든 일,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 음악을 통해서 힐링하고 또 우리가 가까운 데서 접할 수 있는 그런 일상생활의 음악을 또 추, 추구하는 말씀을 들어보면서 저 또한 어, 여러분들이 지지해주는 부분에 있어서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지지해주신 부분에 있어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어, 지지 선언문과 지지자들 백이십삼 명의 명단을 어, 우리 임오경 의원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